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봉독할 말씀은 욥기 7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욥기 7장 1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11절부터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예, 오늘은 지키시는 하나님, 지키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욥은 대략 몇 달 동안 엄청난 이 고난과 그칠 줄 모르는 이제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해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7장 7절부터 내 생명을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라는 이 말을 시작으로 하나님께 이제 말을 이제 하게 됩니다.
특히 오늘 이제 본문도 하나님을 향해서 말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본문 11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을 이제 보시면은 욥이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1절을 보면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자기의 영혼의 아픔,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 불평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말한 그대로 하나님께 이제 어린아이가 투정을 하는 것처럼 불평을 이제 늘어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제 욥에 있던 불평 또 원망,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이런 말들을 이제 보면은 겉으로 볼 때는 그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이 들어서 하는 이제 불평이지만은 그 불평 속에서 욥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올바른 신앙적인 지식들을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사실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제 불평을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잘못이 아니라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들게 하십니까? 이것은 시편을 보면은 다윗을 비롯해서 많은 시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는 어떤 하나의 이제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어떤 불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자기 어떤 괴로움과 고통을 호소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하는 이 자체가 뭐 성경이 그것을 악하다 이렇게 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나 힘들고, 오늘 욥 같은 경우 보십시오. 정말 정말 죽고 싶습니다. 죽는 것이 나한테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엄청난 고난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하는 그 자체가 지금 잘못됐다, 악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불평 속에서 욥이 소유하고 있는 믿음과 또 진리에 대한 그 지식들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이 빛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욥기를 읽는 성도들한테 올바른 믿음과 진리에 대해서 알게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그냥 넓은 의미에서 보면 사람에게 또 성도에게 성도가 당하는 고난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로 우리를 세우시는가 하는 그런 이제 내용만이 이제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욥의 어떤 불평을 통해서 욥이 소유하고 있는 믿음과 올바른 이 진리에 대한 지식들을 성경이 드러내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욥의 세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아닌 것이, 잘못된 지식이 무엇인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뭔가, 이런 것들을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욥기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이렇게 보면은 똑같은 내용이 그냥 반복되는 것 같지만 실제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맥락에서 오늘 이제 본문을 이제 보면은 오늘은 뭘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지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뭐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뭐 세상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그리고 지키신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지키시는 하나님 이렇게 정했는데요. 욥은 12절에 이렇게 이제 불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시면은 내가 바다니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요 바다와 바다 괴물이라고 했는데 이 히브리어로 얌과 탄닌이거든요. 얌하고 탄닌인데 이 얌이라는 말은 뭐 강, 바다 이런 이제 뜻이고요. 탄닌은 그 괴물, 그러니까 괴생물체 뭐 이런 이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제 개역 한글판 성경을 보면 여기 바다 괴물을 이제 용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얌과 탄닌을 이 개역 개정 성경은 바다와 바다 괴물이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이 이제 단어에 대하여서 이제 다양하게 보는 이제 해석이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이 얌과 탄닌은 이 나일강과 나일강에 서식했던 크고 힘이 센 바다 생물이라 이렇게 보는 이제 사람도 있고요. 또 영적인 의미로 보면 성경이 이 바다를 이야기할 때 하늘과 대조적으로 사탄이 거하고 사탄의 처소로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다와 이 바다 생물을 사탄의 처소, 또 사탄과 악한 영들, 이렇게 영적인 의미로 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해석이든지 간에 이 구절은 지금 욥이 어떤 의미로 사용하냐면, 사람에게 지금 고통을 주지만은 사람의 힘으로 제어하기 힘든 존재를 의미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욥이 내가 바다입니까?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어찌해서 나를 지키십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욥은 자기가 그렇게 사람에게 고통을 주거나 사람의 힘으로 제어하기 힘든 존재, 또 아니면 사탄이나 사탄의 어떤 처소도 아닌데 왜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지키십니까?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지키시냐라고 하는 이 지키신다는 단어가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보호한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또 한 측면이 뭐가 있습니까? 지킨다 할 때 보호하는 것도 있지만 감시한다는 뜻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히브리어도 마찬가지로 이런 의미를 지금 갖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지킨다는 뜻은 보호한다는 말이 아니고 감시한다라는 뜻으로 지키십니까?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이나 사람을 대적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이 아닌데 왜 나를 감시하십니까? 이 뜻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지금 이런 고통을 주는 겁니까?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욥은 지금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하나님을 통해서 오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렇게 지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런 이 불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요, 이 불평 속에서 욥의 믿음과 구체적인 신앙의 면목이 드러나는데, 특히 여기 이제 지키신다라는 이 표현 속에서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욥은 지금 하나님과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존재들을 감시하시고 통제하시고 조절하시는 분으로 지금 알고 있고 믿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자주 말하잖아요. 우리가 사탄과 악한 영들을 하나님과 대등한 존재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감시 아래에 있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욥기 1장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 이 하나님의 그 권능 아래에 있는 존재로서 사탄이 등장하고 있잖아요. 그죠? 욥은 그 장면을 모르는데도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알고 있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지금 욥은 악한 영들과 사탄, 또 사람을 괴롭게 하는 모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가지고 감시하시고 통제하시고 조절하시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불평하는 겁니다. 내가 그런 존재입니까? 아닌데 왜 하나님 나를 그렇게 감시하시고 나에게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게 하시고 나를 자꾸 뭔가를 조절하시려고 하십니까? 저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한쪽 측면으로 보면 그냥 불평하는 건데, 다른 측면에서 보면 지금 욥은 이 불평하는 말 속에 하나님에 대한 어떤 불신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이런 부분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교인들이 많거든요. 근데 욥은 벌써 이 고대 족장시대 사람인데도 이런 하나님에 대한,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시하시고 통제하시고 조절하시는 이런 하나님으로 지금 알고 있고 지금 믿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엄청난 거죠.
또 우리가 17절, 18절에 이제 보면요, 이렇게 욥이 이야기하는 걸 보게 됩니다. 17절, 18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욥은요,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크게 만드시고 마음에 두시고 권징하시고 단련하셔서 그를 세우시고 지켜주시는 그런 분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 감찰하시는 이라는 이 말이 어떤 뜻이냐면 지키시는 자, 보호자, 이런 뜻이거든요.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 이런 뜻인데, 지금 욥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지금 믿고 있고 알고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다라고 지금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지킨다라는 이 말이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다 했잖아요. 하나는 감시하고, 그죠? 예, 통제하는 의미에서의 그 지킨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보호하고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지킨다라는 의미가 있다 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17절부터 쭉 이야기하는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지키고 보호하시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욥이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 지키신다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하는 것이 여실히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불평이라는 걸 할 때요, 불평이든 원망이든, 그러니까 어떤 믿음도 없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도 없이 무조건 하는 방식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목조목 말하는 것마다 전부 다 뭡니까? 맞는 말을 하는 이런 이제 경우를 이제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욥 같은 경우는 겉으로는 지금 불평이지만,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는 거지만, 그 불평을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모든 개념들이 전부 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과 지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것을 이제 보면서, 아, 그래서 하나님이 욥기를 시작할 때 욥을 향하여서 온전한 자다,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다, 나를 경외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던, 인정하셨던 이유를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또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욥은 이렇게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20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20절에 보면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뭐라고 하는 겁니까? 내가 범죄를 한들 하나님한테 무슨 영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한테 조금 더 영향이 없지 않습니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표현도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존귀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어떤 행위나 사람의 어떤 도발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분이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맞는 말이거든요. 실제로 하나님은 사람의 어떤 악으로 인하여서 그 이름이 모독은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면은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에는 전혀 영향을 못 줘요. 사람들이 하는 모든 악함이 아무리 큰 악이라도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면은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은 이런 바탕하에서 하나님께 지금 말을 하고 있고 불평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몇 군데를 살펴본 것처럼 욥은 비록 불평을 하는 가운데 있지만 그가 사용한 표현들을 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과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난과 고통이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알지 못해서 힘들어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욥은 사탄은 또 악한 무리들은 하나님께서 통제하시고 조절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욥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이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이 지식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그죠? 우리도 과연 이런 지식을 갖고 있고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가? 이 부분을 욥을 통해서 우리를 비추는 거예요. 그런 믿음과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만 오늘 욥과 같은 비슷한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그 기본적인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또 하나님께서 온전한 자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우리가 관련해 가지고 살펴보았는데, 오늘 이 세 가지 이 지식을 우리가 바르게 소유하고 또 그 지식을 토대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바른 믿음을 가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기든지 간에 이런 믿음과 지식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늘 제자리를 찾고 또 잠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통을 호소하고 또 불평을 할 때가 있지만 다시 우리의 중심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 지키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또 나에게 역사하시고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담대하게 또 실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악, 죄악들을 통제하시고 조절하시고 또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게 해주시고, 또 아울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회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